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원치 않은 증상으로 너무 힘드신 듯 합니다. 적어주신 내용으로 봐선 짐작하신대로 우울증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우울증은 다양한 모습의 우울한 감정을 기본으로 하여 의욕이나 흥미, 삶의 의미나 목표가 없어지고 더 나아가 인지장애와 신체 증상까지 일으킬 수 있는 정신장애입니다. 우울증은 긴장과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나 조절을 담당하는 우리 뇌의 기능이 어려워지면서 발생하는 만성 스트레스 질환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의 우울증 악화를 막고 개선하려면 우울증 자체의 검사와 진단뿐 아니라 환자분의 체질, 장부 기혈의 상태를 정확히 진찰하여 적절한 처방과 치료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래야 체력과 정신력, 뇌 기능이 잘 회복되고 뇌 스스로 자신의 우울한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약과 같은 한방치료를 권유드리고 싶은데요. 한의원에서는 한의학적 진찰법인 망, 문, 문, 절, 사진법을 통해서 환자의 장부기혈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더불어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신경인지검사, 자율신경균형검사 등을 통해 우울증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정확히 판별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체질을 개선하고 우울증 치료에 도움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침뜸치료, 약침치료, 전침치료, 향기요법, 추나요법, 부항요법, 한방물리요법 등을 병행합니다. 이렇게 한의학적으로도 우울증을 진찰하고 치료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환자분께서 치료 의지만 있으시다면 지금부터라도 치료하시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받으시길 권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